대여성의 폐경과 갱년기는 신체적, 정서적 변화가 크게 일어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분비가 감소하면서 다양한 증상과 변화를 겪게 됩니다. 아래에서 폐경과 갱년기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폐경과 갱년기의 정의. 폐경이란 마지막 월경 후 십이 개월 이상 월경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보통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사이에 발생하며 평균 폐경 연령은 약 오십일 세입니다. 갱년기 폐경 전후 약 사에서 팔 년 동안의 기간을 말하며 호르몬 변화로 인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시기는 폐경으로 가는 과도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폐경과 갱년기의 주요 증상. 폐경과 갱년기에는 신체적, 정서적 변화가 동반됩니다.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체적 증상. 안면 홍조, 뜨거운 느낌, hot flashes, 갑자기 얼굴과 상체가 뜨겁고 붉어지는 증상으로 땀이 많이 나고 심장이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 야간 땀 night sweats, 잠자는 동안 갑자기 땀이 많이 나는 증상으로 수면 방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월경 주기가 짧아지거나 길어지며 출혈량이 변동할 수 있습니다. 질 건조증, 에스트로겐 감소로 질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져 성관계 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에스트로겐 감소로 뼈 밀도가 감소하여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체중 증가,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복부나 허리 주변에 지방이 쌓이기 쉽습니다. 피로와 에너지 감소, 쉽게 피로를 느끼고 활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정서적 증상. 기분 변화, 짜증, 우울감, 불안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면 장애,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는 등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기억력 감퇴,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삼. 폐경과 갱년기의 원인. 에스트로겐 감소, 난소 기능이 저하되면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신체적, 정서적 변화가 발생합니다. 노화, 자연적인 노화 과정으로 인해 난소 기능이 점차 약화됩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력에 따라 폐경 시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 폐경과 갱년기 관리 방법. 폐경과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추천합니다. 생활습관 개선. 균형 잡힌 식단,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 우유, 두부, 생선 등을 섭취하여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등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여 체중 관리와 골밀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서적 안정을 유지합니다. 수면 관리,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잠자기 전 카페인을 피합니다. 의학적 치료. 호르몬 대체 요법 에이치알티, 에스트로겐 보충을 통해 안면, 홍조, 질건조증 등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단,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용량과 기간을 결정해야 합니다. 비호르몬 약물 항우울제나 항경련제를 사용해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질보습제, 질건조증 완화를 위해 질보습제나 윤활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 지원. 가족이나 친구와의 소통을 통해 정서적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 상담사나 심리치료사를 찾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폐경 후 건강관리. 폐경 후에는 다음과 같은 건강 문제에 주의해야 합니다. 심혈관 질환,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골다공증, 정기적으로 골밀도 검사를 받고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비뇨기계 문제, 요실금이나 방광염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 긍정적인 마인드셋 유지. 폐경은 모든 여성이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 시기를 새로운 삶의 시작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 모두에게 오는 폐경, 우울해하지 말고 잘 이겨내봅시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